안녕하십니까. 인천 부평구 을 국회의원 박선원입니다. 정보위원회 간사이며 국방위원회 위원입니다. 오늘은 윤석열 정권의 외환 유치 혐의와 십이삼 내란의 가장 중심적인 역할을 했던 방첩사의 국회의원 사찰에 관한 기자회견을 하고자 합니다. 우선 평양상공 무인기 사태 관련입니다. 저희 더불어민주당은 십이월 삼일 불법계엄 선포 훨씬 이전부터 윤석열 정권이 계엄령 선포를 위해서 북한의 공격을 유도하려 한다는 의혹을 제기했고, 전 국토와 국민을 전쟁의 참화로 몰아갈 수 있는 윤 정권의 위험천만하고 무책임한 책동에 엄중 경고한 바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훗날 내란을 주도하게 되는 김용현 당시 국방장관 등 윤석열 정권 수뇌부들은 우리가 보낸 것이 아니다, 확인해 줄 수 없다 등 말을 바꾸면서 회피와 부인으로 일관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언론 보도를 통해 그러한 평양 무인기 보낸 사실이 실제 존재했다는 군 내부 관계자의 진술이 공개되었습니다. 작년 시월 평양에 삐라를 살포했다가 떨어진 무인기는 당시 안보실과 국가정보원이 결탁해서 백령도 인근에서 바지선을 띄워서 그 바지선 위에 무인기를 설치하고 발사시킨 것이 맞다는 것입니다. 비행 경로 역시 북한이 공개한 것과 매우 유사하다는 점도 확인되었습니다. 또 제가 추가로 확인한 사항은 이렇습니다. 백령도에 보낸 그 무인기와 별도로 드론 작전 사령부에서 북한으로 무인기를 날려서 하나는 연천에 떨어졌고 또 하나는 평양에 두 대가 떨어졌다는 것입니다. 당시 드론 작전 사령관은 무인기 담당 영관급 중대장에게 직접 전화해서 작전을 지시했다는 것입니다. 즉, 모종의 곳으로부터 지시를 받은 드론 작전 사령부의 사령관이 직접 무인기를 관리 담당하는 소령급 중대장에게 직접 전화해서 작전을 지시했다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방첩사를 중심으로 조직적인 은폐 시도도 있었습니다. 무인기 관련 보고서를 왜곡하여 언론과 국회 그리고 군 수뇌부에 제공했습니다. 이모 대령, 송모 중령, 우모 중령 등이 깊숙이 개입되어 있습니다. 당시 당연히 진행되었어야 할 민군 합동조사도 방첩사령관의 지시에 따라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은폐한 것이죠. 십이월 삼일 내란이 오 일이 지난 십이월 팔일 갑작스럽게 드론 작전사령부 창고의 화재도 조직적인 은폐 시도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아울러 십이월 일일 양일 사이에 문상호 정보사령관도 우리가 보낸 것이야, 이번 무인기 우리가 보낸 것이야 라고 자신의 후배에게 발언한 점도 포착되었습니다. 한편 당시 윤석열과 김용현이 북한의 무인기 발표를 보고 박수를 치며 좋아했다. 너무 좋아해서 사령관이 또 하려고 했다는 증언까지 나왔습니다. 즉 시월 십이, 삼일경 북한에서 한국이 보낸 무인기에 대한 발표가 있자 그 보도를 보고 윤석열과 김용현이 너무 좋아했고 그 뒤에 다시 아까 말씀드린 드론 사령부를 위시하여 몇 개의 곳에서 추가로 드론을 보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자칫 잘못하면 수백만의 국민이 죽거나 다치고 지난 칠십 년 동안 쌓아올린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경제 기적이 한순간에 물거품이 될 수 있는 전쟁 유발 책동이라 아니할 수 없습니다. 그러고도 그들은 박수를 치며 좋아했다는 것입니다. 대체 윤석열과 그 일당은 국가를 어떻게 생각하는 것입니까? 대한민국이 자신들 개인이 마음껏 파괴해도 된다는 것입니까? 군이 부여한 국군 통수권을 자신들의 기분에 따라 이렇게 저렇게 가지고 노는 불장난 불쏘시개의 도구라는 것입니까? 이렇게 자격 미달이며 안보를 파탄으로 몰아간 윤석열 정권의 외환 유치 책동, 전쟁 유발 책동은 윤석열이 개인 사유물처럼 생각하던 국구 통수권을 장악한 지 반년도 안 되어 시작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육일 윤석열은 북한 무인기가 우리 영공을 침범하자 몇 배의 드론을 북쪽으로 올려보내라 하는 지시가 있었습니다. 그 이후 비상계엄을 앞두고 드론을 전쟁 유발 책동으로 활용했던 것입니다. 즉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육일 윤석열의 북한 무인기가 우리 영공을 침입, 침범했으니까 일종의 보복행위로 정당한 자위권으로 행사한 그것이 아니고 북한의 공격을 유발해서 전쟁을 일으키려고 하는 비상계엄의 수단으로 드론을 보냈다는 점에 문제의 심각성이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방첩사 내의 육사 독주, 그리고 특정 지역 배제, 국회의원 사찰에 대한 회견입니다. 다음은 아직도 무소불위의 군 권력기관으로 기능하면서 국회의원 사찰 등 불법 행위를 스스럼없이 자행하고 있는 방첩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방첩사는 국군 전체의 보안 및 방첩 임무를 수행하는 합동기관으로 군 내부의 견제와 균형이 가능하도록 삼군이 골고루 배치되어야 각각의 임무 수행 환경에 맞춰 효과적인 방첩 및 보안활동이 가능해집니다. 또 해공군 출신이거나 비육사 출신, 즉 육사가 아닌 육군 출신도 자기의 부대라는 소속감과 신뢰를 가질 수 있게 해야 충성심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문재인 정부 시절 기무사 해체와 방첩사를 창설한 것은 방첩사 인사 시스템에서 투명성, 합동성, 민간 통제 강화라는 방향에서 제도를 개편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윤석열 들어서 모든 것이 다시 뒤집어졌습니다. 방첩사는 다시 육사 출신 육군 간부들의 독주판이 되었습니다. 방첩사 자체를 하나회와 같은 육사 라인이 사조직처럼 운영하고 있습니다. 주요 보직을 독점하는 것은 물론이고 감찰실, 신원보안과 등 주요 핵심 보직은 육사 출신이거나 육사 출신으로 인정하는, 자신들이 육사 출신으로 인정하는 사람들에게 독점적으로 누릴 수 있는 권력 자리가 되었습니다. 육사 출신들은 각종 진급과 또 진급을 위한 핵심 보직 관리에 쉽게 편입되었고, 이에 반해 특정 지역 출신이거나 육사 출신이 아닌 육군, 또 해공군은 각종 인사평정이나 진급에서 방첩사에 근무한 것이 오히려 불이익이 되도록 배제당하였습니다. 이렇듯 육사 출신도 특정 지역 출신이라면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방첩사의 육사 출신이라 하더라도 특정 지역 출신은 오히려 배제되었고 차별받았습니다. 진급을 누락시키기 위해 사령부 내부 인원이었던 육사 출신 특정 지역 사람들에게 오히려 감시까지 했던 것입니다. 방첩사 내부 인원마저도 믿지 못해 방첩사의 내부 블랙리스트, 그러니까 방첩사 외부가 아니고 방첩사 안에 근무하는 직원, 관리들의 관료, 그리고 군무원과 연관 장교들에 대해서까지 블랙리스트를 작성을 했고, 이것은 신원보안과 실무자들에 의해 관리되었고 상부에 보고되었습니다. 여기에 관여된 간부는 김모 대령, 박모 중령, 김모 중령입니다. 이 중에 김모 대령은 호남 출신 장군들 명단을 따로 작성하기도 했습니다. 최근 국방부는 자력표에서도 출신지를 추정하지 못하도록 출신 고등학교를 기록하지 않는 방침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러한 국방부 본부의 방침과도 전혀 다르게 인력관리를 해오면서 방첩사 내부에서조차 블랙리스트로 별도 관리하는 행위가 팽배해 있습니다. 또 과거 정부에서 주요 보직에 임했던 간부들은 민주당과 인연이 있는 간부들이라 낙인 찍고 배제하였습니다. 수시로 민주당과 관련이 있을 것으로 의심하였고 그 의심받는 연관 장교들에게 군 블랙리스트를 별도로 작성해서 상부에 동향보고를 하였고 그 동향보고 내용은 용산 대통령실까지 보고되었습니다. 이들은 윤석열 정부 초대 법무장관 인사검증팀에도 파견되어 특정 지역 출신과 이전 정부 근무자들은 철저하게 진급에서 배제시켰습니다. 첩보 수집은 방첩사령부 내에서뿐만 아니라 육본 등을 통해서도 이루어졌습니다. 이러한 자료들은 한번 삭제하면 결코 복제, 복구할 수 없는 국방보안메일을 통해서 사령부에 그리고 그보다 더 높은 상급기관에 보고하였고 또 관리하였습니다. 여기에 관여한 간부들은 박모 대령, 나모 대령, 안모 대령, 진모 대령 등입니다. 중령급 이하에서도 이모 중령, 김모 소령 등이 윤석열 임기 말까지 군 내부, 군 블랙리스트 작성에 긴밀히 관여됐습니다. 이러한 방첩사의 주요 정보활동과 감시의 결과물은 안보실 현황 대응 티에프를 통해서 최상부에 보고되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이 있습니다. 군과 관련해 민간인만이 아니라 국회의원들을 대상으로 사찰을 했습니다. 이들은 십이 삼 내란 당시에 국회의원을 체포한 뒤 조사하기 위해 예산을 편성하고 국회의원 등에 대한 사찰을 통해 첩보를 수집하고 이를 이용해 민주당 의원들을 탄압하려 했습니다. 특히 국회의 국방위, 정보위, 법사위 소속 의원들을 대상으로 하였으며 개인별 약점을 취합해서 기획총괄과와 신원보안과가 협의해서 보고서를 작성하였습니다. 이 일에는 김모 준장, 유모 대령, 김모 중령, 이모 중령 등이 동원되었습니다. 이러한 방첩사 내부의 블랙리스트는 육사라인이 장악한 감찰실 신원보안과 실무자들과 기획관리실 인사관리과를 통해 작성되고 종합되어 보고되었습니다. 감찰실 신원보안과 역시 육사라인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표면상으로는 부대 방문 인원에 대한 보안 조치를 담당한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방첩사 개인 하나하나에 대한 정보를 불법적으로 수집하여 전환하는 것입니다. 과거 기무사 해편 후 안보사, 안보지원사 창설 사이 해당 부서가 개인정보법 위반, 군인에 대한 불법 사찰 등의 소지가 있어 폐지하려 했으나 육사 라인인 박모 대령, 이모 중령 등이 표면상 기능만 남겨둔다, 별거 없다 하는 논리로 존치시켰습니다. 이 관여, 여기에 관여된 간부는 사령관을 비롯해 장모 준장부터 김모 소령 등으로 국회의원 사찰부터 내란 시 구금시설 확인까지 전 사령부가 동원되었습니다. 주목할 점은 방첩사가 군인을 넘어 민간인, 특히 국회의원들을 대상으로 조직적인 사찰을 수행했다는 점입니다. 이는 단순한 방첩 차원을 넘어서 민주주의의 근간인 의회의 권력을 군이 불법적으로 감시하고 통제하려 했던 시도로서 명백한 헌정질서 위반이며 불법입니다. 당연히 내란 음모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행위는 군의 정치 개입을 금지하는 헌법, 형법, 군형법 등을 위반하는 행위이고 헌정 질서를 파괴하기 위한 모의 및 내란 예비죄, 군 보안 업무 범위를 벗어나 불법 민간인 및 정치인 사찰로 군 형법 및 군 보안 업무 훈령 위반, 군 내부 사조직 구성 및 공모한 군 기강 문란 행위로 중대한 위법 행위들입니다.
국민 여러분, 이처럼 방첩사의 기강문란과 위법행위가 가능하게 되었던 이유는 보안사령부 시절부터 내려오는 무소불위의 권력기관이라는 잘못된 엘리트 의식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최악의 형태로 드러난 것 바로 십이 삼 비상계엄입니다. 방첩사는 십이 십이, 오일팔에 이어 십이 삼 내란까지 대한민국 쿠데타 삼관왕이라는 오명을 스스로 자초하였습니다. 바로 이 때문에 내란을 극복하고 새로운 대한민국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방첩사를 개혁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이전에 방금 기자회견에서 밝힌 인원들에 대한 수사가 시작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